아이고, 이게 좀 전기도 안 들어오고. 아이고, 이거 싱크대. 아이고, 이게 언제, 언제 다 시멘트도. 여기 좀 향류는 운동장 보이는데. 여기 이거 수정. 걔네 나온다. 아, 별꼴이야 진짜. 딴 데는 스물네 시간 밤낮으로 공사하더니, 예? 이렇게 해둔 걸 느긋하게 한 산을 쫓아가. 아유, 예, 드라스보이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아씨, 그리고 이렇게 공부하는데 여기 좀 무서운데 내가 여기 혼자 있다면서 이러면 무섭죠? 빨리빨리 좀 치워야지. 아휴, 진짜. 아휴, 끔찍해. 이거 완전히 불법 증개축인데 그래도 에스에이치는 거 때까지. 아휴.
왜 안 다, 어, 다쳤구나. 아, 다쳤구나. 어, 왜 이래? 아이, 속상해, 진짜. 씨. 이거 뭐야? 이게 열쇠를 좀 열어놨나 본데? 이 공사하는 사람들이? 아, 이건 내 작동할 줄 모르니까. 하긴 뭐 훔쳐갈 거 없으니까. 어. 공사하려고 열어놨나 본데. 하긴.